밀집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밀집. 근데 저는 이제 이런 내용이 어, 꽉 짜 있어요. 꽉. 그러니까 꽉 짜 있어요. 완전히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다 왜냐면 테스트를 다 해봤거든. 왜 그럴까까지 연구해보고. 이것이 밀집되어 있게 보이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건 차트 때문에 그래요. 차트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시스템 때문에 그렇다 이거야. 밀집이 돼서 급등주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밀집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얘기가 얘가 고점이 만약에 지금 삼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걸 헤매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니까. 이 상태에서 만약에 지금 만 삼천, 만 천팔백 원인데 차트를 아예 조그맣게 할게요. 작게. 만 삼천팔백 원인데 삼만 삼천 원까지 여기 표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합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요. 여기가 있으니까 삼만 삼천오백 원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압축시켜야 돼요. 압축. 그죠? 눌러야 돼. 찍어 눌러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잘 보세요. 상승을 시작하면 얘가 차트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죠? 차트 밖으로 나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를 압축시켜야 되는 거예요. 압축. 예. 그죠? 그러니까 밀집처럼 보이는 거지, 이게. 그죠? 그래서 급등주 앞에는 밀집이 나온다는 얘기는 뻥이에요. 예. 완전 초짜가 쓴 글이에요. 완전히. 이동평균선 밀집이라는 것은 상승하기 전에 밀집이 돼 있다는 얘기는 거래가 거의 안 되는 게 흡사합니다. 많습니다. 또는 장기적으로 눌려 있다든가. 가끔 이제 저거로 이용해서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해답을 못 구해요. 저거는. 밀집이라든가 이격도를 써서 매매를 하는 거는 좀 하수적 표현이에요.